자, 이번 시간에 생후 사십구 개월에서 육십 개월 사이, 이제 뭐 애들이 거의 다 큰 시기죠. 이때 아이들의 여러 가지 언어와 인지 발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기는 집중력이 발달되는 시기, 시기이기 때문에 뭐 관심을 갖고 여러 가지 물건이나 사물들에 대해서 관찰을 하고 또 시험을 하려고 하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또 엄마 아빠의 행동을 모방하는 단계에서 벗어나서 자기 스스로 어떤 좀 창의적인 행동을, 어, 하기도 합니다. 또 자신만의 생각과 주관이 생기면서, 어, 소유욕이 아주 강해지는 시기이기도 해서 아주 떼를 많이 쓰는, 어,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 시기 아이들은 미래에서 뭐 더 좋은 결과를 위해서 현재 감정과 어떤 욕구를 이렇게 억누르고 통제하는 그런 만족 지연의 능력이 좀 낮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나중에보다는 바로 지금 자신이 원하는 것을 갖는 거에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신체적으로 소근육이 발달해서 장난감 같은 것을 예전보다 아주 자유롭게 뭐 조립하고 부수고 하는 것의 그런 활동이 가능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또 신체적으로 또 윗몸 일으키기를 할 수도 있고 평균대 위를 뭐 일자로 걸어가는 아주 평형 감각이 발달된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또 간단한 뭐 공놀이부터 시작해서 장애물 넘기, 수영, 어, 등 뭐 어른이 하는 스포츠와 또 이에 비슷한 수준의 어떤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아, 두, 두 개 내지 세 개의 어떤 복합적인 운동을, 어, 시켜서 감각을 자극해주는, 어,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인지나 신체 발달 체크리스트를 잠깐 살펴보면은, 어, 세 부분으로 된, 어, 사람을 그릴 수 있다. 뭐 세 부분으로 머리, 몸, 팔다리 이런 거죠. 그리고 손을 뒤로 돌린 것을 모방하고, 그리고 손가락을 튕겨서 이게 딱 소리가 나는 동작을 모방하기도 합니다. 연필을 아주 잘 쥔다. 이제 소근육이 아주 발달되는 그런, 어, 시기가 되겠죠. 블록이나 계단이나 피라미드를 쌓는다. 아, 그리고 선을 넘어가지 않고 선 안에서 이렇게 색칠을 하는 연습, 어, 그런 걸 주로 하는 시기가 되겠죠. 또 부모가 색깔 이름을 말하면 빨강, 파랑, 초록 뭐 이런, 어, 색깔들을 고를 수 있는, 어, 그런 능력도 배양되는 시기입니다. 또 움직이는 사물을 다섯 개 정도 셀 수 있고, 또 양손에 손가락 수를 센다. 뭐 우리가 어릴 때 보면 아이들 이제 숫자 셀 때 하나, 둘, 셋 때 손가락 열 개를 다 사용하는 그런 시기가 되-, 어, 시기이기도 하, 하다는 거죠. 자, 이때 아이들을 이제 가르치는 훈육의 포인트는 뭐 상상력이 이제 발달된 시기이므로 이제 판타지를 담은 예개책의 책을 많이 선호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림책과 말놀이로 된, 어, 그런, 어, 책을 읽어주고, 또 아이들이 그림책을, 어, 볼 때 전체적인 줄거리를 미리 이제 대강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전, 전체적으로 이제 이해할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그림책과 글자를 같이 보여주면서 정확하게 읽어주는 것이 더, 어, 효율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때는 또 아이들의 이제 손가락 근육이 아주 급속적으로 어, 발달되는, 소근육이 발달되는 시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꾸준히 이제 음악을 접하, 접한 아이들은 어, 어느 정도 악기를 익히게 되면 뭐 악보를 어, 악보 없이도 청음이 발달된 아이들은 귀로 이제 들은 음악을 스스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시기도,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때 주로 많이 에, 배우게 되는 것이 피아노, 뭐 리코더, 바이올린 등 어, 악기를 이제 많이 배우는 시기가 되겠죠. 그래서 어, 이런 악기를 배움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뭐 소근육이나 또 자신감 이런 것을 키울 수 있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또 간단한 공놀이부터 시작해서 장애물 넘기나 수영 등 어, 어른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운동도 어, 같이 할 수 있게 되는 시기가 되겠고, 근데 만약에 이때 아이들이 어, 또래 친구보다 운동 능력이 떨어지게 되면 어, 상, 상당히 뭐 자신감이나 자존감이 예, 떨어지기 때문에 뭐 집단에 적응하기도 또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많이 부족한 아이들은 집에서 별도로 이렇게 뭐 달리기나 공놀이 이런 운동을 좀 보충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생후 사십구 개월에서 육십 개월 사이에 이, 이 정도 되면 이제 아이들이 어, 이 아이가 정상적인지 아니면 발달이 지연이 되는지 확실히 이제 어, 분별이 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어떤 발달이 지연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 센터에 일단 먼저 어, 등록을 해서 거기서 뭐 놀이치료, 인지치료, 감통 여러 가지 이제 어, 훈련을, 훈련과 치료를 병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센터에서 치료하는 어, 그런 여러 가지 훈련 방법들이 어, 한계가 있는 것이, 왜냐하면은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해도 뇌에서 수용이 되지 않으면은 그것이 자기 자신의 것이 되지 않기 때문에 치료가 더뎌지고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고 어, 계속적으로 좀 정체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뇌의 수용력을 길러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 어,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 시기가 어, 전두엽이 가장, 아, 어, 활성도가 가장 왕성한 어떤 시기이기 때문에 어, 말하자면 어떤 치료의 골든타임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전두엽이라고 하면 뭐 기억력, 집중력, 판단력 등 여러 가지 인지 부분을 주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두엽의 발달이 특히 나중에 뭐 학습이나 뭐 사회성에 상당히 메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이 시기를 놓쳐버리면은 뭐 나중에 치료의 어떤 속도나 효과가 상당히 제한되는 시기이므로 꼭 이때 제대로 된 치료 방법을 선택해서 어, 발달이 느린 아이들은 치료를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